레트로 감성 폭발 알리 게임기 삼 대장 가격 미쳤다. 손안의 오천 게임 아케이드 알지 사십 엑스엑스에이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여러 게임기를 들고 다니며 불편함을 느끼셨나요? 원하는 게임을 하나씩 찾는 게 번거로우셨다면 이 제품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ANBERNIC 알지 사십 엑스엑스에이치는 무려 오천 개 이상의 게임을 내장하고 있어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게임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듀얼 티에프 슬롯 덕분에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해 원하는 모든 에뮬레이터를 지원합니다. 게이머들에게는 꼭 필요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아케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여행 중에도 지루할 틈 없이 다양한 게임을 쉽게 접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. ANBERNIC 알지 사십 엑스엑스에이치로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게임 세상을 만끽해보세요. 아이티테크 제품 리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의 지루한 일상에 색다른 재미를 더해줄 ANBERNIC 알지 삼십오엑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다양한 게임 형식을 지원하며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기본으로 제공하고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합니다. 또한 오랜 배터리 수명과 아이피에스 풀 시야각 스크린을 자랑해 몰입감을 더하죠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추억의 게임을 다시 즐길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다고 하네요. ANBERNIC 알지 삼십오엑스와 함께 새로운 게임의 세계로 떠나보세요. 휴대성과 향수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외출할 때 들고 다닐 게임기를 찾으셨나요? 아니면 복잡한 설정은 싫으신가요? 그렇다면 미유미니플러스 브이투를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화면을 통해 선명한 클래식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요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정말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이 제품의 컴팩트한 디자인과 선명한 화면이 좋아서 휴대용으로 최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이제 미유미니 플러스로 언제 어디서나 즐거운 게임 시간을 가져보세요.